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 토지 202평형 전원주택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사건번호 2020 타경 6844번입니다. 감정가는 4억 7236만원이며 토지면적 202평에 건물면적은 103평형입니다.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2차 최저가는 3억 3066만원이며 입찰보증금은 3307만원에 입찰은 2022년 4월 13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 주택 경매물건은 KTX 중앙선 국수역과 중부 내륙고속도로 양평 IC 생활권으로 대야초등학교 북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양평주택경매로 진행 중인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 전원주택은 토지면적 202.4평에 건물면적은 103.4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11월 기준으로 4억 7236만원이며 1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70% 가격인 3억 3066만원을 최저가로 오는 4월 13일에 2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3307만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보존관리지역의 4필지 토지로 대표필지의 대지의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21만 7,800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건폐율 20%에 용적률은 80% 이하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대장상 2015년 1월에 사용승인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독주택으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6년 2월 23일에 설정된 농협자산관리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2억 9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5억 3,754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상 제시의 건물을 포함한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이며 현황 조사 시 대항력 없는 점유자 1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양평주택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양서면 청계리 인근 단독 다가구주택의 매매 내역이 다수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양평군 양서면 전원주택 등의 매물호가가 여러 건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등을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양평군 주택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85%, 매각률 52%, 경쟁률은 2.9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양평군 인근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현장 조사 후 권리분석, 물건 분석, 시세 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진행사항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양평군 양서면 청계리 토지 202평형 전원주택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